사치가 뭐야?
삼을 경험과 지혜와
자, 아까 저기 8번에 요거 저 이해가 좀 안 된다는 애들 있으니까 저 8번에 C에 아까 8번. 어?
C? C요?
85쪽이에요.
또한 주는?
85쪽이면 C는
80, 80, 요거 요거.
아니야, 5번.
아니잖아.
5번이에요.
이거?
85쪽에 8번 끝부분이 좀 이상하다. 이해가 안 된다. 자, 그러면 이거 봐. For the next generation의 의미상 주어야. 그러면 이거 없다고 보면 이게 명사지. 그럼 여기 뒤에 뭐 나왔어? to부정사 나왔지? 그럼 얘는 뭘 꾸며줘야 돼? 얘를 꾸며줘야 되죠. 다음 세대가 뭐 할?
다음.
쌓아 올릴 또는 기초로 삼을 경험.
그다음.
이거 또 해줘? 밑에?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주는 것으로 뭘 방법들을 뭐에 자기를
아, 그들에게 줄이에요, 그러면?
스스로를 진정시키고 그리고 죽음을 직면하는 여기 이렇게 한 덩어리예요.
그럼 giving도 꾸미는
그러면 선생님 왜 giving이 왜 나왔어요, 선생님? 왜 나왔어요? 이렇게 할까봐 또 선생님이 준비를 했어요. 근데 아까 준비하는 과정에서 얘기를 안 했는데, 자, 여기서 왜 선생님 여기 ing 썼어요, 갑자기? 그러한 이야기는 are giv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어? 그러한 이야기는 또한 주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그래서 are하고 are giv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giving이 뭐 병렬로 해놓으면 안 될까? 어?
To.
패스 뭐 요, be used to 동사 원형에서 뭐 give로 이렇게 바꿔놓으면 안 돼. 예. 그 그러한 이야기는 주고 있다. 그들에게 방법을 주고 있다. 자기를 위안하고 주변에 직면하는 이 방법을 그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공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예리하네. 선생님 준비 안 했으면 이거 어떡하지? 이랬을 텐데. 아, 예리한 질문이야. 역시. 자, 그 다음. 자, 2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2번의 출제 예상, 어법. 자, 그 다음에 연결어 별표 3개. 자, 연결어는 몇 개가 나와야지 거의 내신형 유형으로 낼 수 있냐면 한 3개 이상. 3개. 3개는 내신, 수능에는 낼 수가 없죠. 3개는, 2개는 내지. 근데 이제 연결어는 정직하게 내기 때문에 연결어 이거 알고 딱 들어가면 문제 맞힐 수가 있을 거예요. 연결어는 한 두 문제 이상 냅니다. 학교에서. 자, 2번 틀린 사람 괜찮아.
저요.
난이도 어떻다? 애들이 많이 틀렸네. 난이도 어떨까? 하입니다.
네.
많이 틀렸는데 난이도가 하야. 1번이 난이도가 높았고 2번이 난이도는 애들이 많이 틀렸는데 하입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by the time you start your literature review. 자, 이게 문헌조사예요. 문헌조사.
자, by the time 주어 동사, by the time 주어 동사. 이 by the time 주어 동사, by the time이 무슨 뜻이야?
뭐뭐 할 때쯤.
뭐뭐 할 때쯤 또는 뭐뭐 할 때까지. 너가 문헌 조사를 할 때쯤, 됐죠? 너가 문헌 조사를 할 때쯤 너는 아마도 have decide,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자, decide on, decide on, decide upon. 뭐뭐에 대해 결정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에 대해 결정하다. 요 upon을 뭐뭐에 대해서. 자, 너는 아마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뭐에 대해서? 주요한 theme, 주제에 대해서 결정을 해놓게 될 것입니다. 자, 뭐? 문헌 조사를 이렇게 할 때, 어느 지방에 어느 지방에 문헌 조사를 이렇게 할 때, 뭘 조사해야 될지 주제를 정해놓는다는 거야. 미리. 그래야지 그 나라, 그 지역 가갖고 빨리빨리 일처리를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주제를 미리 정해놓을 것입니다. 뭐를 위해서? 너의 조사를 위해서 문헌 조사에 대한 주제를 미리 정해놓을 겁니다. 이해됐니?
네.
그리고 또한 upon이 왜 나오니 갑자기?
저거 decided.
그렇죠. 또 결정할 겁니다. 핵심 연구 objective. 객관적인? 아니죠. 목표죠. 목표도 미리 정해놓을 겁니다. 자, objective는 요거하고 혼돈어휘로 학교에서 냈던 거는 objection입니다. 자, 이거 쓰면 안 되겠지? 이거는 뭐야?
반대.
반대가 되겠으니까 이걸 어휘 문제로도 대비를 하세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 to some extent, 어느 정도, 어느 정도, to C로 갑니다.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그래, 내가 언제나 연결어 나오면은 앞으로 넣어서 위의 내용과 연관성을 꼭 보라고 했어요.
맨 앞에.
연결어는. 그래서 그러니까 앞에는 뭐가 나와? 원인이죠. 뒤에는 뭐 나와? 결과. 그럼 앞에서 뭐 얘기했지? 먼저 미리 뭔가 주제를 정해놓고 연구 핵심 목표를 갖다 미리 정해놓는다고 했지?
네.
문헌조사할 때. 그래서 어느 정도 핵심적인 과제들은 has been predetermined. Pre가 뭐야?
미리.
미리 결정되어집니다. 미리 했잖아. 결정해놨잖아. 주제 같은 거, 목표 같은 거 정해놨잖아. 그러니까 중요한 과제들은 미리 결정되어지겠지. 그 원인이고 결과잖아. 그죠? 자, 미리 결정되어집니다. You may have selected. 너는 선택했었을지도 모른다. May have pp는 뭐뭐였었을지도 모른다야. 너는 선택했었을지도 모른다. 연구 토픽, 주제를 갖다가 토픽, 연구 토픽을 미리 준비해놨을지도, 선택해놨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주제를 갖다가 정해놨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 다음 봐. around which 세모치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 문장이 어때? 불완전! 완전!
완전.
완전하죠. 자, 그러면 먼저 해석하겠습니다. 어떤 주제냐면 A great deal of, 상당히 많은 연구가, 조사가 has been 이전에 수행되어졌던 그런 주제나 연구 토픽을 선택할 겁니다. 그럼 뭐야? 어떤 연구 주제를 딱 선택을 하는데 어떤 연구 주제를 선택한다는 거야? 그 전에 상당히 많은 조사가 이루어졌던 그런 주제를 갖다가 선택한다는 얘기야. 이해되냐? 그럼 일하기 쉬워, 어려워? 사람들 거 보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쉽죠? 자, 그 다음. 그러나는 이제 반대 얘기 나오고 미리 이렇게 해놓으면 좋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 근데 여기 A로 가면 그러나 너가 아주 흔하지 않는 주제를 선택한다면 어? 괜찮지? 매끄럽지?
네.
근데 요거 한 번 더. 그 사이에 한번 들어가 보자. 만약 그것이 그런 경우라면, 그것이 그런 경우라면 it should not be difficult. 자, it should not be difficult. 자, should가 무슨 뜻이야?
뭐 해요?
해야만 한다라고 의무의 뜻도 있지만 추측의 뜻도 있어요. 뭐뭐 할 것 같다. 추측을 해석해야 돼. 자, 만약 그것이 그런 경우라면 should not be difficult. 자, it is difficult to니까 it이 가주어고 여기가 뭐야? 진주어가 되겠지. 자, 그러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 됐지? 어려울 것 같진 않아. 뭐 하는 것이? Find writing, 글과 조사, 연구 자료를 찾는 것은 자, 리뷰, 평가할, 뭐 검토할 그런 조사나 글을 찾는 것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 왜 어렵지 않지?
이미 조조가
이미 다 결정해놓고 그거 자료, 많은 자료가 있는 그 주제를 선택했으니까 만약 그것이 그런 경우라면 그렇게 뭐 글 쓰는 자료나 연구 자료 같은 거 이런 찾는 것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아. 이거 다음에 이게 오고 맞 이게 반대가 나오는 게 이거 다음에 요거 나오면 나오기 전에 요거 한 번 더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왜? 이게 뭐란 얘기야. 이 부분이. 미리 해놓으면 쉽다는 얘기죠. 어? 자, 그것이 그런 경우라면, 자, 그럼 그것이 그런 경우라면, 그것이 뭐야? 이거죠. 상당히 많은 조사가 이전에 수행되었던 그런 주제나 연구 자료를 선택하는 거죠. 그것이 그런 경우라면 상당히 뭐 어렵지는 않을 거야. 글을 찾거나 연구 조사를 하는 것, 찾는 것은 어려울 게 없어. 사실! 자, 그러면 연결어가 몇 번 나왔어? 일단 therefore A, 그 다음에 in fact B.
자, 그 in fact의 두 가지 기능은 뭐니?
재창조
강조와 반대.
재차 강조하고 반대야. 그럼 여기서 뭘 것 같니?
반대.
주된 어려움은 쉽다 얘기 나왔는데 어렵다는 거겠지. 그럼 이거는 뭐야? 반대 기능을 가지고 있죠. 사실, 그러나 사실 주된 어려움은 뭐에 있을 수도 있다. Selecting, 선택하는데 놓여 있을 수도 있다. 뭐를? What you want to include. 너가 포함하기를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너가 배제하기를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다. 주제, 연구 자료 선택하는 거는 괜찮아. 근데 뭐를 집어넣고 뭐를 빼야 되는지 이런 게 어려울 수도 있다. 너무 다 집어넣으면 너무 방대해지잖아. 그지? 정도만. 그지? 자, 그 다음. 그러나, 이제 그러나, C. 이거 왜 웃어? 왜 웃어?
아, 이거는 아니에요.
어? <laughs> 두 사람을 부르는 거야. 두 사람을. 어? 종진이하고 성복이 같이 부르는 거야. 종범아. 아, 두 사람을 환기시켰잖아, 내가. 자, 잘못 불렀어. 미안해. 하도 어려운 지문도 해야 되고, 선생님 또 너네들 자고 있나 안 자고 있나 깨워야 되고, 또 이거 여러 가지 또 저기 제시어 봐줘야 되고 막 이러니까.
쉽다면서요.
자, 그러나 if you have, 그러나 만약 너가 선택한다면, fairly가 아주라는 뜻입니다. 아주 아주 uncommon subject, 흔하지 않는 주제를 너가 선택하게 된다면. 자, 그러면 이게 그러나니까 앞에는 반대 쉬운 주제를 선택했다는 얘기 나와야 되지. 그러나 너가 아주 흔하지 않은 주제. 그러면 요 uncommon을 뭐로 바꿔놓으면 틀려, 문맥이.
Common.
그렇죠. common. 흔한 주제. 말이 안 되잖아. 자, 어휘 문제 대비하세요. 자, 흔하지 않는 주제를 선택한다면 짜증 나겠네요. 다 미리 미리 다 조사해야 되고 주제 설정해야 되고 다시 조사해야 되니까 어떤 주제, 자, on which 세모치고 뒤에 문장 완전한지 확인. 자, 어떤 주제? 거의 little, 거의 쓰여진 게 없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지. 거의 쓰여진 게 없는 흔하지 않는 주제를 선택한다면 it may be difficult. 자, it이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죠. 자, 어려울 수 있다. 뭐 하는 것이? 충분한 자료를 찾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다. 뭐 할? 검토할 충분한 자료를 찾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해되지? 쉽지 쉽지? 내용 쉽잖아. You may have to, 너는 고려해야만 할 것입니다. 뭐를? Considering discussion, 토론을 포함하는 것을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일단은 on which를 갖다가 세모치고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이거 무슨 태? 수동태죠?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잖아. 수동태는 완전한 문장이지? 이거 뭐야? On which야. 뭐로 쓰면 바꾸면 틀려? Which로 바꾸면 틀리죠? 자, 그리고 또 하나 has been written이야. 거의 쓰여진 게 없는 거지. 그러면 has written 하면 무슨 태가 돼?
능동태야, 수동태야?
운동.
능동태가 돼서 틀립니다. 주제가 쓰는 거라 아니라 주제가 쓰여진 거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써야 돼. has written 하면 능동태가 돼서 틀려요. 어렵지? 이거 잘 보세요. 꼭 수동태 같이 보이는데 이거 안 되고. 자, 그 다음. 너는 아마도 고려해야 됩니다. 자, consider는 뒤에 무조건 ing를 씁니다. consider ing, including의 세모. consider ing 외우세요. consider ing. 한번 따라해봐. consider ing.
Consider
지금 따라하는 찍어도 맞아. 내신 때. 자, 보세요. 너는 고려해야만 할 것입니다. 토론을 고려. 아, 짜증나. 뭐까지 해야 돼? 자료가 없으니까. 사람들 모아놓고 토론도 해야 돼. 이 주제가 괜찮은 이 주제에 대해서 토론도 해야 돼. 뭐해? 그 자료에 토론을 포함해야 합니다. 어떤 자료냐면 오직 존재하는 어디에?
어, 주제
Periphery.
주변. 주변.
주변에 그것도 핵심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만 존재하는 어떤 자료의 토론을 포함해야 될 것입니다. 뭐?
선택된 주제.
선택된 주제의 주변에 관해서 존재하는 자료의 토론을 포함해야만 할 것입니다. 상당히 귀찮은 일이죠. 됐죠? Chosen, 세모. 선택되어진. Choosing 하면 안 되고. 왜 안 돼? 주제가 선택되어지는 거니까. Choosing 하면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which도 세모치고. Which도 세모치고. 왜 여기 which니? 여기는 위에는 on which인데 여기는 which야. 지 맘대로야 진짜 짜증나게. 여기 뭐야?
Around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는 which, 여기는 on which. 여기는 뭐야? C의 around which. 뒤에 문장 완전한지 확인.
완전해요.
완전해. has been conducted. 현재 완료? 수동태니까 완전하죠? 그럼 이거를 어법상 틀리게 바꿔보자.
has conducted.
has conducted 하면 능동태야. 이거 쓰면 안 돼. 자, 어법은 선생님이 다 얘기해 주는데 실수해서 틀리는 거야. 꼭 실수하지 말고 꼭 잘 보세요. 자, 그 다음에 around which 됐고. 자, 그러면은 주제가 뭐야? 연구 주제에 따른 문헌 조사의 특징. 연구 주제에 따른 문헌 조사의 특징. 문헌 조사가 다 틀리죠. 쉬운 주제, 알고 있는 주제 이런 거면은 문헌 조사가 좀 쉽고, 그 다음에 좀 생소한 거 이런 거 하려면 토론도 해야 되고 말이니까 좀 어렵다라는 이런 문헌 조사의 이런 특징을 얘기하고 있다. 자, 3번.
수사했다는.
연구 주제에 따른 문헌조사의 특징.
자, 출제 예상. 문장 삽입. 주제. 양자택일 전략을 통한 문제 해결.
이번에도 주제가 들어간 거예요, 아니면
안 들어가요.
양자택일.
양자택일 전략을 통한 문제 해결.
아, 이렇게 됐어.
양자택일 전략을 통한 문제 해결. 자, 양자택일을 영어로 뭐라 그래?
Chose.
단어 써놓으세요. 거기 양자택일이다 영어로 바꿔놓을 수도 있으니까.
뭐 and 뭐
뭐 choice야? 그 선택이지.
Select.
딱 세 글자짜리 하고 또 and하고 하고 그런 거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Select.
양자택일 전략을 통한 뭐야?
쉽게 해서는 뭐야?
자,
삽입.
400밖에 없어?
문제 해결. 어? 문제 뭐?
어,
문제 해결. 어.
alternative 양자택일. 이걸 관련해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 얘기해 줘요.
그게 끝이에요? 저 다음 하나가 양자택일이에요?
뭐 cross and 막 chose인가 그런 거 있었는데.
안 보여요.
아까 누구 어떤 언니 have no choice but to 동사원형 cannot help ing 막 이렇게 했죠. 민경이 학생.
어디 교과서
그때 have no alternative but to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양자택일할 게 없다. 그러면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쌤 오늘 8번까지 하면 끝나요?
아?
어?
네? No.
8번? 안 돼.
아, 8번이야. 잘못 말했다. 4번, 4번.
너는 왜 이렇게 무시무시한 얘기를
안 된다고.
잘못 말했어.
해? 어?
잘못 말했어.
너 원하면 해줄게.
아니, 아, 저 하고 싶잖아요.
학생이 원하면 선생님이 다 해줘야지. 어? 너 8번까지 해요.
신나게 했어.
그러면 너 한 대 맞겠다. 묶어놓고. 자, 저 4번까지만 하고, 어? 4번까지만 하고 우리 끝냅시다.
나 소름 돋았어.
4번. 아직 두 개나 남았네요.
오늘 좀 괜찮은 거 아니야?
야, 그 두 개나 남았네 이러지 말고.
어, 오늘 좀 괜찮아.
오, 아직 수업하는 게 두 개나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안 와서.
남았어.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두 대, 뭐라고 얘기하냐?
할 수 있어.
긍정적이라고.
두 개밖에 안 남았네.
두 개밖에 안 남았네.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이래야지 마음이 이제 선생님도.
와, 여덟 개나 했다.
아니요, 저는 수업하는 게 행복하니까 두
그렇지,
와,
개나 남았네 할게요.
그렇지.
여덟 개나 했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돼. 자.
아, 여덟 개.
수업하는 게 행복하니까.
아, 그렇지.
에이, 에이.
뭐 먹고 싶어?
뭐야?
저기 어려워.
뭐 먹고 싶어?
어,
이상한
힘들수록.
시간이 오늘 좀 이상해.
아, 진짜 무서워.
자, 3번. 3번. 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뭐 이렇게 또 어렵지는 않은데 또 순서 맞추려니까 좀 짜증이 납니다. 호응관계. 나는 다시 질문했다. 그럼 앞에 무슨 얘기가 나와?
질문한
질문한 거.
질문한 거. 나는 대답했다. 그럼 앞에 뭐 나와?
대답한 거. 아, 질문.
질문한 거.
질문한 거 나오죠. 대답했다는데 또 대답해? 그 애잔데. 자, someone hands you a piece of paper. 누군가가 hand 건네주었습니다. 너에게 간접 목적어 뭐를? A piece of paper. 종이 한 장을 건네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bearing이 뭐야?
담고 있는.
그렇죠. bearing 지니고 있는, 담고 있는. 꾸며주세요. 어떤 종이 한 장이냐면 fine grid, fine grid. 격자무늬를. 자, 여기서 fine은 뭐야?
미세한.
그렇죠. 미세한. 미세한 격자무늬를 담고 있는 한 장의 종이를 갖다가 건네주었다. 자, 격자무늬 뭡니까?
크로스.
그거.
이렇게 되면서 어?
체크무늬.
아이씨.
어우, 저렇게 표현했어.
체크무늬, 아이씨. 그림 괜히 그랬잖아. 자, 체크무늬. 자, 체크무늬. 이게 되네.
자, 빨리 얘기해주지. 자, 격자무늬를 담고 있는 종이 한 장을 너에게 건네주었다, 누군가가. 자, as in school exercise book. 뭐처럼, 여기서 as가 뭐뭐처럼입니다. 뭐처럼? 학교의 연습장처럼 미세한 격자무늬를 담고 있는 한 장의 종이를 주었다. 나 또 그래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아,
빙고다, 빙고.
자, the person. 그 사람은 너에게 이제 말해줍니다. that 이하를. 그는 thinking of, 생각하고 있다고 그 사람이 말해줍니다. 전해준 사람이 말해줍니다. Just one of the small square. 자그마한 정사각형 중에 하나만을 생각하고 있다고 너에게 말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자, 종이 주면서 격자무늬야 이게. 자, 주면서 격자무늬. 나 여기에서 정사각형 하나만 생각하고 있다. 네가 맞춰볼래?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어?
사이본가?
됐죠?
뭐지? 처음일 것 같은데. 아, 그리신다.
아,
친절하시다.
감동 먹었어.
얼마?
자, 여기 격자무늬에서 나 하나만 생각하고 있어. 너네 맞춰봐. 내가 뭐 생각하고 있는지. 이렇게 한 거야. 됐죠? 아, 유치하네. 고등학교 3학년한테 이런 거를. 자, 그 다음. 그 대답이 no라면 갑자기 no가 나올 수가 없죠.
네, 정사각형.
그 다음 여기도 C. 다시 너는 질문합니다.
다시가 안 돼요.
다시 때문에 안 되죠.
네.
B로 갑니다. He want. 그는 원합니다. 너가 뭐 하도록? locate. 위치를 찾아보도록. locate. 위치를 찾아보다. 자, 그 사각형이니까. 그 정사각형이니까 여기 사각형 있죠. 무슨 관계? 호응 관계죠. 그 자그마한 사각형 이렇게 받은 거죠. 그는 너가 그 사각형, 정사각형을 찾아보도록 원했습니다. 뭐함에 의해서? 질문을 함에 의해서. 어떤 질문? Will only get a yes or no. Yes나 no 대답만을 얻을 수 있는 질문을 던짐에 의해서 사각형을 찾아보라고 원했습니다. Yes하고 no 대답만을 오직 얻을 수 있는 질문. 너 이거 좋아 싫어?
싫어요.
영어 좋아 싫어?
싫어요.
싫어요.
어, 좋아, 좋죠, 좋죠.
아니, 좋아요. 와, 최고.
자, 네 개 더 해야겠다.
우리 쓰레기니까.
네?
아니야.
어.
좋다.
예, 영어 좋아 yes.
Yes.
싫어 no. 이런 식으로 그 대답만 할 수 있는 질문을 함에 의해서 위치 찾아보라고 한 거예요. 성웅아, 자, Do you like English?
네. 어, <laughs>
어, yes. 이렇게 no 하면 안 돼. Yes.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4개 딱 하고 끝내겠습니다.
건강. 야.
자, 그 다음 so 그래서 자, 요거 묶어주세요. 문사. 그래서 you divide. 너는 나눕니다. 그 종이를 나눕니다. 뭐로?
반으로.
반으로 나눕니다. 자, 자, 요 격자무늬에서 선생님이 요 파란색을 생각하고 있어.
예.
응? 나는 요 생각하고 있어. 너 찾을 수 있어야 되지? 그래서 너는 그 종이를 반으로 나눕니다. 자, 그럼 반으로 이렇게 딱 나누는 거야. 그럼 A에 있어 없어?
없어요.
B에 있겠지 그러면.
예.
이렇게 하고 자꾸 좁혀주는 거야.
어,
똑똑하다. 오.
자꾸 좁혀주는 거야. 그럼 딱 해갖고 여기 A에 있어 없어?
승우
없는데요? 그럼 여기지.
그 사이에 있어요?
사이에는 없죠. 자꾸 좁혀줘. 반으로. 반으로 자른다.
알지?
반으로 자르는 거예요. 반으로.
아,
자, 너는 그 종이를 반으로 나눕니다. 뭐? 선을 가지고. 선으로 반을 나누는 거야. 그리고 call 부릅니다. 한쪽 반을 뭐라고 부른다?
A,
A.
A라고 부르고 나머지 반을 뭐라고 부른다?
B.
B라고 부릅니다. 자, 나머지 반.
The other.
잘 봐. The other. 물건이 두 개 있을 때 하나는 뭐야?
One.
One.
전자,
나머지 하나는 뭐라 그래? The other.
The other.
근데 여기서 왜 the other이야?
A, B, A,
나머지 A,
두 개 나눴잖아. 하나가 A고 나머지 하나는 B죠.
B.
두 개지.
네.
A, B 두 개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 the other를 써야 됩니다. 여기 another 쓰면은 틀립니다. 자, 나머지는 반은 B라고 불렀다. 그리고 you asked 물어봅니다. Is the desired box? 너가 원했던, 바랬던 박스. 박스하고 같은 말이 뭐야?
종이, 정사각형.
그렇죠. Square이죠. 그 원하는 정사각형이 A에 있니? 물어본 겁니다. A에 있니? Yes와 no로 해야죠. 여기 A에 있어? 여기 있어? 원하는 게? No. 그러면 B에 있겠죠.
그 다음에 answer 나오니까
자, 그 다음. 물어봤어. 다시 질문하니?
대답. 아니요.
미쳤니? 뭐 해야 돼? 대답해?